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휴니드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 녀석 오늘 강한 급등세를 만들면서 2거래일 연속 20% 이상대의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 녀석이 왜 이런 강한 급등을 만들어주고 있는지, 현재 자리에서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한 번 더 가격 조정을 만들었다가 상승이 나올지, 보유자분들에 대한 앞으로의 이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자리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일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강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고 수익까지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휴니드가 이런 급등세의 흐름을 만드는 이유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스라엘을 겨냥한 이란의 보복 공격이 임박한 것으로 관측이 되면서 이스라엘군은 경계태세를 강화하고 미국의 군함은 급파를 하면서 중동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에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란의 이스라엘 공격은 빠르면 5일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쟁 이슈 관련 종목들도 꼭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은데요. 주봉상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이 녀석은 5,000원과 2,500원 가격 사이에 앞전 저점 매집 가격 라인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보더라도 계속해서 2,500원과 3,000원 부근부터 가격 방어를 통해서 되돌림이 나오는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자리는 추세 저점 구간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이탈이 나왔을 때의 손실보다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이 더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앞으로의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왔을 때 주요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와 내려왔을 때 우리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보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자, 본격적으로 휴니드 한번 볼 건데 이 녀석의 매물대 라인은 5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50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녀석을 제가 처음으로 진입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앞전 고점 대비 이 삼각 수렴 안에서의 파동이 시작되는 지난주 금요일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단 2거래일 만에 지금 40% 이상의 상승력이 나와주고 있고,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온다라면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현재 오늘 종가상에 9,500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에는 추가적으로 10,000원, 10,500원, 11,000원 가격 순으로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9,500원을 지켜주지 못하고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단기 급등 추세의 눌림목 자리와 한번 내려왔다가 저점 구간을 통해서 되돌림이 나오는 이 눌림목 저점 구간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 때문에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역시 500원 단위인 9,000원, 8,500원, 8,000원, 7,500원 세력들의 자금을 넣었던 이 7,000원과 6,500원 가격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눌림목 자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 단기 매매 타점을 봤을 때에는 앞전에서도 급등 패턴으로 올라갔을 때는 어때요? 이 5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이 5일 이평선이 올라가는 시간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고점의 타점보다는 내려왔다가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급등으로 올라가는 이 자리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 즉 8,500원과 9,000원 가격 사이에 단기 지지라인 타점이 현재 부근에서는 가장 좋을 수가 있고, 만약 이 8,000원 가격이 이탈되는 시점에서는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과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추세 흐름 저점 구간인 7,500원과 7,000원 가격 사이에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재매집 이후 되돌림이 나오는 이 되돌림 구간을 꼭 노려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휴니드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